자, 예전에 어, 일곡동에 있는 백식당에 어, 포스기를 설치했었는데요. 어, 이번에 어, 키오스크까지 추가로 설치를 했습니다. 지금 어, 배달의 민족에서 어, 유명한 맛집으로 알려져 있는 백식당 일곡 본점입니다. 음, 매장은 크지 않고요. 여기 포스기는 주방 안쪽에 설치를 했고, 이번에 어, 아임유사의 슬림키오스크 어, 이십일 점 오 인치입니다. 이거를 설-, 어, 주방 쪽에 설치를 했습니다. 인트로 이미지는 어, 매장에서 요청한 어, 사진으로 올렸고요. 여기는 테이블을, 여기서 키오스크에서 결제를 할 때 테이블을 지정하게끔 어, 설정을 했습니다. 오 번 테이블이면 이렇게 확인 창이 나오고, 여기서
구독, 좋아요.
메뉴를 고르면 되겠죠. 그래서 명란 부추 비빔밥을 누르면 담기, 그리고 꼬막 비빔밥은
사이즈 또는 추가 상품을 선택하세요.
자, 맵기하고 사이즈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 매운맛 껍데기, 그리고 담기. 자, 여기에서 수량을 플러스 마이너스 할 수 있겠죠. 결제,
결제 방법을 선택해주세요.
자, 신용카드,
카드를 넣어주세요.
카드를 여기 리더기에,
카드를 가져가세요.
자, 카드를 제거해야 결제가 완료됩니다. 종종, 어, 카드를 놓고 가는 경우가 있어서겠죠.
카드를 가져가세요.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카드와 영수증을 확인하세요.
그러면 영수증 출력이 되고, 어, 이 매출 데이터가 주방 쪽에 있는 그 포스기에 매출 연동이 됩니다. 모델은 뭐 새 장비는 아니고요. 어, 리퍼 상품인데, 음, 여기 보면 카드 리더기 있고 큐알, 큐알도 가능합니다.
광주에는.
예스카드단말기 and 포스가 있습니다.